두 번째, 탄핵 기각 3대 전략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탄핵 각하된다고 했는데 웬 또 기각이냐라는데, 각하도 기각도 사실 같은 논리입니다. 각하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는 기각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 주연님, 민주당엔 범죄자들이 득실득실, 이재명부터 돈봉투 수사는 어찌 되는지라고 했는 것처럼 이재명에 대한 형사재판은 굼벵이 기듯 시속 1km도 안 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열차는 KTX급으로 시속 300km로 가는 이런 무도한 재판이 어디 있습니까? 적법 절차란 거에서 하다못해 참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간첩 나부랭이들한테도 적법 절차 보장한다고 해서 1심 6개월 지나가지고 다 보석으로 다 풀어주고, 그리고 1심 재판해가지고 도대체 실형 15년씩 받기까지 도대체 몇 년이 걸렸습니까? 간첩한테도 그렇게 표현의 자유, 재판받을 권리 그렇게 보장해주면서 대한민국의 1650만 명에 대한 투표를 받고 대한민국 모든 정치적인 민주적 정당성의 핵심으로서 받을 수 있는 대통령을 지들끼리 해가지고 구속시켜 이 댕댕이 자식들아. 옛날에 성경책에 예수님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런 얘기했는데 아마 제가 하는 말씀, 제가 목적어는 얘기를 안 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를 얘기를 하는지는 충분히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정신 우리는 똑바로 차야 됩니다. 우리가 계엄령을 계몽령이란 것이 바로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저 또한 윤 대통령이 처음 비상계엄을 했을 때 상당히 비판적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이 정말 박근혜 전 대통령과 달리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끝까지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고 하면서 그 사이에 있었던 많은 일들을 국민에게 소상히 알릴 때, 아, 정말 윤 대통령이 정말 불가피하게 이와 같은 비상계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구나 하는 얘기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공감했던 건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윤 대통령 변호인단 중에 석동현 변호사님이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변호를 저한테 요청을 했었드렸습니다. 서로 만나서 말씀도 나눴고 그 이후에도 이런저런 연락을 나누고 있습니다만, 저는 지금 최진녕 TV를 비롯해서 한 달에 거의 요즘은 그냥 거의 100건에 가까운 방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만 해도 한 6건 이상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윤 대통령의 구명을 위해서 저 또한 성심껏 정말 민주당의 무도한 그 좌파 패널들과 열심히 싸워서 제가 윤 대통령의 복귀를 최대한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를 뭐라고 하죠?
자유우파의 글래디에이터라고 합니다. 정말 검투사처럼 제가 열심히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럴 수 있도록 많은 힘을 저에게 좀 부여해 주십시오. 혼자 하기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같이 한다고 하면은 이 어려움 정말 반드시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탄핵 기각의 3대 전략. 첫 번째 전략이 뭐냐? 벌떼 전략이다. 벌떼 전략. 무슨 말씀이냐? 다가오는 3월 1일 우리 그 서울 같은 경우에는 우리 광화문 광장을 1000만을 자유우파 애국시민으로 채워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죠? 저희 같은 법률가들이 탄핵을 각하시키고 기각시킬 수 있는 그런 이론적 근거를 팍팍 계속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언론을 통해서도 이런 부분을 계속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간다고 하면은 충분히 윤 대통령에 대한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각하 내지 기각할 수 있는데요. 왜 첫 번째로 제가 애국 시민들이 1000만 3.1절 애국 구국운동을 얘기를 울부짖느냐. 헌법재판소의 재판은 우리가 헌법을 배울 때 뭐라고 하느냐. 일반 법원의 재판과 달리 정치적 사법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짬짜면인 거예요. 이게 판결인 것 같지만 절반은 정치이고 절반이 재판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이 50%를 넘어서서 이제는 골든크로스를 만들어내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기각 여론이 50%를 넘어가면은 헌법재판관들 중에 자유우파를 지향하는 분들이 그 목소리를 듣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마치 박근혜 전 대통령 때에 지들이 얘기하는 자칭 촛불에 불타 죽을까봐 8명이란 헌법재판관들이 일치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했지 않습니까? 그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을 때 박 대통령 지지율이 5%였습니다. 그런데 어떻죠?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거의 50%, 10배를 넘어갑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지난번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 지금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은 걸 가지고 권한쟁의 심판을 해서 결정하기로 했는데 오후 2시에 하기로 했는데 2시간 전 12시에 속보가 나왔잖아요. 변론 재개. 가만히 있는데 그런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까? 그 바로 직전에 부산 대첩이 있었지 않습니까? 정말 부산 분들 제가 존경합니다. 부산역 광장 정말 하루 종일 20mm 비가 내리는 과정에서도 부산역 광장을 꽉 채워서 전한길 1타 강사님의 말씀을 드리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여가지고 외면으로는 15만, 10만이라고 하지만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토요일 다음에 월요일 날 이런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그 토요일 날 그런 부산역 대첩이 있을 때 또 하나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중앙대 로스쿨에 계시는 이인호 교수님이 그와 같은 재판이 요건을 갖추지 못해서 각하된다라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내용이 뭐냐? 그게 우원식 국회의장이 지가 국회를 빙자해가지고 국회에서 마치 결의가 있는 것처럼 해서 권한쟁의 심판을 최상목을 상대로 소위를 제기했어요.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이게 합의제 기관이기 때문에 의안을 거쳐서 올려서 내부적인 결의를 거쳐서 해야 되는데 그런 증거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소송 요건을 못 갖췄잖아. 각하해야 된다 라고 하니까 내부 평의를 하면서 재판관님 4명이 이것 봐라, 이거 요건도 갖추지 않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니까 4명이 야 그래도 해야 돼 하니까 했다가 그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하면서 내부적으로 평의하면서 바깥에 문 밖으로 싸움이 해가지고 엄청난 내부에서 정말 언쟁이 있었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니까 이론적으로 우리 자유우파의 헌법학자들이 각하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내고 또 그 밖에 정말 수십만의 목소리로 부산과 전국에서 오신 분들이 목소리로 탄핵 기각돼야 된다 하니까 어뜨거 하면서 잘못하다가 이 태극기에 맞아 죽겠다, 성조기에 맞아 죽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선고 안 하고 재개했지 않습니까? 그처럼 그 이후에 동대구 대첩, 그리고 광주 금남로 대첩, 지난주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대전시청 대첩을 거쳐서 이제 다가오는 3월 1일 3.1절 정말 자유우파 애국 시민들이 정말 감동적입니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울컥한데요. 광화문 광장을 정말 광화문 앞에서부터 쭉 모아서 정말 조선일보 앞을 지나서 계속 가가지고 서울시청을 지나 쭉 가서 서울역 광장까지 완전히 애국시민으로 꽉 채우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윤 대통령 돌아옵니다. 제 손에 장을 지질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마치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했을 때에 그렇게 나왔던, 어떻게 보면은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그 스트롤러, 이게 유모차 부대를 비롯해서 10대, 20대 청년, 정말 30대, 40대 젊은 부부들, 그리고 50대, 60대, 70대 정말 애국 태극기 부대들이 나와가지고 광화문 처음부터 광화문 광장, 서울시청, 그리고 남대문 나아가 서울역까지 꽉 채워주십시오. 그렇게 하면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윤 대통령이 돌아오게 됩니다. 형사사건 무죄를 받게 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거기에 또 전한길 강사님, 또 그 외에도 지금 기존에 정말 아스팔트에 이 추운 겨울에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했던 애썼던 분들의 한 목소리를 낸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지금 댓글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를 외쳤던 최진녕 변호사 했는데 사실 저도 갑자기 울컥하네요. 제가 아직까지 기억납니다. 2017년 3월 9일이었습니다. 3월 10일 날 탄핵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2017년 3월 9일 탄핵 결정이 있기 전날 MBC 100분 토론이 있었습니다. 100분 토론 그 무렵에 정말 저도 바보죠, 바보. 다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정사실화하면서 그런 상황 속에서 MBC 100분 토론 제작진이 저한테 전화를 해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패널로 나와서 특집으로 100분 토론에 줄 수 있겠느냐 했습니다. 잠깐 기도를 하고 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사기 탄핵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가 정말 변호사로서 돈이 없지 가오가 없느냐라는 생각으로 나갔습니다. 제가 박 대통령, 물론 제가 대학교 후배고 구미 제가 고향 동생이기도 합니다만 박 대통령한테 차 한잔 얻어먹은 적 없고 박 대통령한테 제가 무슨 부탁한 적 없습니다. 하지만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와 시장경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켜야 된다는 그 일념으로 저는 100분 토론에서 탄핵 반대를 외쳤습니다. 그런 결과 그 다음날 탄핵 결의가 있었고 제가 거의 1년 가까이 이른바 블랙리스트에 올라서 TV도 출연도 제대로 못했던 정말 고난의 길을 걸었던 그 시간이 정말 납니다. 그 관련해서 제가 나중에 밝힐 수 있을 때가 있을 겁니다. 제가 문자까지도 아직까지 그때 블랙리스트에 올렸던 내용들이 그대로 남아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컴백을 위해서 지금 오늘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아마 같은 생각일 겁니다. 끝까지 정말 열심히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시민들은 3.1절 정말 꽉꽉 나와서 서울 시내, 그리고 광주 시내, 대구 시내, 대전 시내, 그리고 부산 시내를 꽉꽉 채워주십시오. 그런 식으로 해서 마치 촛불로 잘못하다간 타 죽겠다라는 그런 정도의 어떤 타올랐던 것처럼 그것보다 더 강렬한 이 태극기의 불길을 올려주십시오. 그렇게 하면은 윤 대통령 반드시 돌아온다고 제가 확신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예전에 저야 뭐 초기부터 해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기각돼야 된다라고 욕을 먹으면서 아마 댓글에서 거의 최진녕이 저런 빵구 똥꼬를 비롯해서 정말 입에 담지 못할 그런 좌파들로부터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에 노력이 있어서 그랬습니까? 한 분 하나하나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컴백이 되고 저를 비롯해서 적지 않은 지금 그 자유우파의 변호사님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저처럼 방송에 나가서 직접 얼굴을 까놓고 하진 않습니다만 이론적 근거를 정말 많이 대주시고 저한테 카카오톡이나 이런 걸로 많이 보내주십니다. 그것을 자양분으로 해서 저는 누구보다도 또 방송을 통해서 쉽게 여러분들한테 이론적 근거를 대고 좌파들과 싸울 수 있는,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자유우파의 글래디에이터, 검투사라 그런 별명이 지금 붙고 있는데요. 검투사 TV로 할까요? 최진녕 검투사 TV? <laughs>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요. 그런 식으로 우리 시민들은 광장으로, 우리 변호사들은 이론으로 뭉친다고 하면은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참 댓글을 보니까 마음이 울컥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댓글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